세 개 중에 혹시 뭐 본인 근무하시는 데 껴놓은 거 아니죠?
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호텔을
아니라고요?
거짓말쟁이네.
<laughs> 제가 세 번째 호텔을 참 좋아하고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시리스입니다. 오늘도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. 호텔 직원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두 번째 시리즈에 출연하게 된 송혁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와, 영상의 반응이 확실히 딱딱 오더라고요.
실효가 하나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,
민초파야, 민초파.
근데 오늘 5성급 못지않은 4성급 호텔을 직접 추천을 한번 받으려고 합니다.
네.
그 전에 일단 저희가 뭐 뒷돈 받는 건 없잖아요. 그렇죠? 그 호텔에.
그렇죠.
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돼요, 이건. 저희가 뭐 이렇게 받거나 그런 거 없죠?
아, 없습니다, 없습니다. 절대 없습니다.
그렇죠.
제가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, 이거를.
점심.
<laughs>
그럼 그 전에 이 4성급과 5성급 이렇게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?
문화관광부에서 지정한 등급 기준이 있는데 부대 시설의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5성급 같은 경우는 호텔 안에 식당이 꼭 3군데 이상이 있어야 돼요. 보통의 5성급은 한식, 중식, 일식당이 대부분 있는 편이죠. 근데 4성급은 꼭 3가지 레스토랑이 다 없어도 되는 그런 게 있고, 다른 하나는 룸 서비스. 5성급 같은 경우는 24시간 이루어져야 되는 거에 반해서 4성급은 12시간 정도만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. 그리고 5성급 같은 경우에는 스파, 사우나, 수영장, 피트니스까지 포함해서 다 완벽하게 갖춰져야 되는 부분이 있고, 4성급 같은 경우는 그것 중에 뭐 한 가지 이상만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으면 되는 기준이 있고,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이제 5성급은 도어맨, 뭐 컨시어지 서비스 그런 것들이 더 갖춰져 있는지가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4성 호텔은 이제 5성 호텔보다 아무래도 규모면이 좀 작다 보니까 적은 사람들이 좀 프라이빗하게 모임하는 거를 좋아한다면 괜찮은 4성급 호텔에서 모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 이제 좀 대표적으로 4성급 호텔 중에서 또 5성급 못지않는 호텔도 분명히 있을 텐데 한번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예. 서울 시내로 이제 한정돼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 홍대에 있는 라이즈 호텔, 메리어트의 오토그래프 컬렉션이라고 하는 또 다른 브랜드가 있어요. 그 지역의 로컬 문화를 반영을 한 호텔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, 홍대가 약간 스트리트 문화나 음악가들도 많고 언더그라운드 같은 문화적인 요소들이 많은데, 그거를 이제 호텔에 반영을 해서 뭐 디자인이라던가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뭐 어떤 상품 기획이라던가 그런 편입니다. 서비스나 이제 부대시설 측면에서는 굉장히 뭐 5성급 못지않은 굉장히 좋은 호텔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가보신 적 있으세요?
예, 가본 적 있습니다. 레스토랑이 좀 인상이 깊었는데 거기 좀 특이하게 태국 레스토랑이 있었어요. 어렸을 때 이제 오락실 가면 게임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게임기들이 또 곳곳에 또 설치가 되어 있고 5성급 호텔에서는 없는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있었던 게
이름도 약간 그 홍대 스타일의 그 클럽 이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
많이 가보셨나 봐요. <laughs> 전 잘 모르겠는데.
그렇다며 아까.
<laughs> 두 번째 홍대에서 이제 전개를 하고 있는 L7 호텔이 있습니다. L7 호텔은 서울의 홍대, 명동, 강남 세 군데에 있죠. 네, L7이 셋 중에서는 가장 먼저 디자인 부티크 호텔로 개관을 했었던 호텔이라서 굉장히 독특했었던 느낌이 받았어요. 왜냐면은 제가 명동에 갔었는데 로비에서부터 다 노란색 컬러로 모든 게 다 장식이 되어 있고 하다못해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것도 노란색, 루프탑이나 수영장도 이제 있어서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호텔인 것 같습니다. 네. 마지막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레스케이프 호텔인데 기존에 우리나라에는 없었던 프랑스 컨셉으로 만들었더라고요. 식당도 굉장히 잘 돼 있고 팔레드신이라고 이제 중식당, 그리고 라망시크레라고 얼마 전에 부부의 세계 촬영지로도 나왔었던.
실제로 거기서 불륜이 많이 일어나나요?
그러진 않습니다. <laughs> 또 객실도 가봤는데 객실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. 스위트룸을 이제 제가 가봤는데 벽지가 다 실크 자수로 되어 있고 기존에 이제 호텔에서는 볼 수 없었던 요소 아닌가. 디자인이 다 이제 강화된 호텔인 것 같아요. 뉴욕의 뭐 노마드 호텔, 그 프랑스 파리의 뭐 호텔 코스테라고 하는 호텔도 있는데 그 호텔들을 디자인한 자크 가르시아라고 하는 호텔 디자이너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최초로 레스케이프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약간 세 번째 호텔이 앞선 두 개보다 좀 너무 디테일하고 되게.
아, 제가 근데 많이 눈여겨봤어요. 저도 <laughs> 굉장히.
너무 능청스럽게 남의 집 얘기하는 거죠.
그러니까. 아, 그러면 세 개 호텔 중에서 연인과 갈 때, 친구랑 갈 때 좋은 곳 이렇게 나눌 수가 있나?
저 개인적으로는 연인과 갈 때 좋은 호텔은 레스케이프 호텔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친구분들이랑 갈 때는 라이즈 호텔이나 L7 호텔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저도 어쨌든 호텔에 종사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런 소셜 미디어나 고객들 피드백들을 이제 눈여겨보고 있는데 레스케이프 호텔에서 커플들이 왔을 때 특히 뭐 여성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도 찍을 수 있는 포토 스팟도 많고 어떤 이벤트나 기념일이나 레스케이프 호텔 분위기가 좀 잘 맞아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, 이제 홍대 라이즈 호텔은 근처에 이제 홍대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친구들끼리 모여서 파티를 할 때 라이즈 호텔에서 이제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L7 두 개 다 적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코로나가 다시 확산이 돼가지고 휴가도 많이 못 가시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대부분의 이제 호텔들에서 그런 방역을 철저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호텔을 이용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좀 안심하시고 진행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, 좀 더 프라이빗하게 다녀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4성급 호텔도 이용하시면은 독특한 추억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
몇 번이요?
<laughs> 저는 <coughs> 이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수고했어.
와.
자, thank you. 그럼 객관적으로 레스케이프가 뭐가 좋은 거예요?
저는 컨셉이 마음에 듭니다. 또 프랑스 <laughs>
그 객관적인 거 맞아요?